맞아. 하루 쓰고.
그러니까 이게 하트가 예쁘겠지?
어, 하트 예쁠 것 같아.
하트 이거야.
하트 세 개로 한다? 이걸 한다?
열 개, 열 개, 아, 열 개 육천 원이구나.
그러니까 이 모양이라고.
응.
이거, 이걸로 한다. 이거 세 개로 한다?
어.
응. 어, 이거 되게 많다.
하트 거기 있지 않아?
하트 없어.
그거 쳐져 있었어. 아니, 강아지 옷이, 옷이.
안내, 안내 견 옷 아니야?
그러니까 안 얘기하면 그거 입었던데?
삼 층, 삼 층. 삼 층, 삼 층, 삼 층. 앞에 안 움직이는데? 저기 숲풀 사이에 있나?
이거? 세트 먹어?
세트 먹을까?
몰라.
감자튀김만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너 튀김 먹고 싶다며.
튀김 다른 튀김 안 나오고?
아, 그러네. 다 세트는 없어?
튀김, 세트는 없는 것 같고, 튀김.
별 다 먹어 튀김 좋 맛있어.
야, 이거 먹으면 음료수 안 먹어도 되겠다, 야.
전, 전화기 선.
떨어지고 아무도 못 맞춰, 이런
굳이? 그래.
네가 들어.
겁나 오래 합해. 뭐 사러 왔지? 아하.
물티슈.
야, 여행 코너 이거 쓰면서.
여행용 이거 하나만 사면 될 것 같은데? 세 개짜리?
응, 응. 여행용 티슈도 필수고, 여행용 물티슈도 필수인데? 화장실용인데? 야, 백매는 힘들어.
정말 백미까지 필요 없잖아.
휴대용 삼십 매.
<clears throat> 이걸로 사.
어.
이걸로 한 두 개만 사면 되지 않을까?
아, 두 개 하자.
두 개?
이거 두 개가 없어. 이게 뚜껑 있는 게.
어.
하나 끝이야.
하나 하자.
하나 사.
하나 하자.
다 쓰고 다 버리고 와.
어, 이거 양모 그거 아닌가? 그 이렇게 해가지고 양모, 양모 펠트 맞나? 아, 뭐냐 이렇게 존나 이렇게 잠깐만. 해줘. 미안. 어, 야, 야, 야. 사라졌다. 얼마야? 얘 이거 프라이스가 정이 못 보이는 무슨 다 뛰어난 것 같은데. 나 키로키 사야 되는데. 아니, 그 컨버스 하이.
그거 키높이가 필요해. 왔다, 왔다. 어, 야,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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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삼십 매. 하나 더, 하나 더 사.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자.
어.
어, 거기 있네.
응. 하고.
이거 어댑터.
어, 맞아, 맞아. 어댑터 찾고 있었어. <laughs>
이거 하나, 각자 하나씩 사면 돼?
각자 하나씩 난 있어. 두 개만 하면 되네.
나 있어야 돼.
나도 있어야 돼. 나 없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그냥.
이거 홍콩 이거 빼고 여기다가 꽂으면 돼.
아, 그래?
야, 이거 끓는 물에 밥을 다 끓여야 되네. 씨.
난 밥 말아 먹을래.
사리곰탕. 나 사리곰탕.
아니, 나 내가 이거 살래. 밥 말아 먹어야지.
야, 근데 우리 세 개만 사면 되겠지?
맛있을까? 호두 장조림.
그래,
맛있지 않을까? 근데 그걸 조리가 가능하냐고, 전자레인지가 있냐고.
아니, 이거 물, 끓는 물을 받아가지고 끓일 수도 있어.
아, 그래?
어.
응, 끓는 물 십 분. 십 분?
야, 두 개 이상 구매 시 이천, 하나당 이천백사십 원이란 거 아니야?
아, 맞지? 그거 다른 거 아니야?
아니야, 같은 다 그거 같은데. 씨제이 컵반?
아, 그래?
씨제이 컵반은 다 그런 거 같은데?
응. 뭐 하지? 너 뭐 할까? 그거 할까? 고추 장조림? 나, 난 고추 장조림 먹어볼래. 맛이 있을까? 그냥 고민해볼래.
나는 볶음김치 먹, 아, 볶은 김치. 볶, 볶임?
볶음 맛있겠다.
볶임.
짜장도 먹어볼까? 맛있겠다. 미역국밥 먹을까? 미역국 맛있던데, 여기.
국밥? 야, 국밥도 있네? 응.
미역, 육개장 국밥.
나는 사골곰탕 국밥.
사골곰탕 국밥.
나 사리곰탕 있어.
낙지 콩나물 비빔밥 먹을까?
나는 볶은 김치 먹을까?
나 미역국 먹을래.
내가 초대하면 돼?
아, 너 해야 돼.
아, 내가 해야 돼?
어. 이거, 이거 해야 돼, 이거. 어서 와. 준비, 준비, 준비. 아, 한치코도 바꿔주세요.
아, 오케이.
사놓고, 사놓고.
잠깐만, 소리가 너무 작다. 나 소리 좀 올리고 올게.
나 다시. 되냐? 아,
아,
안 피곤해서 아버지 치면 안 돼.
집 가면 피곤할 듯.
그런가?
아, 집 가서 또.
안녕 유튜브 친구들.
나 클렌징 할 거랑 화장품이랑 난 다 밖에 있잖아. 너희처럼 싸운 게 아니라.
아.
벌써 무거운데?
아래, 아래, 아, 아, 어.
컬링해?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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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야, 나 이거 영상에 넣을 거야. 채민이 보라고 할 거야.
뭐라고?
채민이 보라고 할 거야.
안 돼.
채민아, 너희 언니가 너의 캐리어를 어, 바로 차버렸네. 미안. 근데 저거는 경기버스야.
마이터 물어봐야겠다.
삼 층.
마이터 물어봐야지.
삼 층.
오, 떴다.
우와, 우와.
야, 떴네, 진짜? 어, 개 예쁘다.
예쁘다.
김치찌개 언제 나와?
눈알 빠지기 전에 나와라.
지금 앉는 중이야, 저기서.
눈알 빠지기 전에 와.
마지막,
안녕, 유튜브 친구들.
마지막 한식.
뭔가 했다.
아, 이거 편집하려면 진짜 힘들겠다.
아, 죽순 존나 많아, 또 싫어. 죽순 되게 신기하겠다.
무슨 전시, 전시회예요?
아, 전시야, 전시야, 전시. 여기다, 여기다 얹을래? 여기다 얹어, 그냥. 난 언제만큼 존나 많을 것 같아. 나와. 아닌가, 죽순이? 아닌가? 모르겠어. 바보야? 바보야?
아니, 저 남자 때문에 가려져가지고 수저가 있는지 몰랐어.
오. 많이 먹어봐. 나 한 입 먹어볼래.
너 먼저 먹어. 장유유서. 아, 그걸 조인이 형 좋아하는 조인이. 뭐해, 너? 아, 이거 바꿔 먹, 밥, 이거 밥에 올려 먹으려고? 이런 거지? 그런데 입을 찢어버렸어.
아니 그거 그거 있는 줄 안 거 아니야? 아래 플라스틱?
어, 나 그거 있는 줄 알고.
지금 비비고 김치로 끓였나 보다.
글씨체가 딱 비비고인데? 바비바비, 바비, 아, 바비다비다. 이름 왜 저래?
Feliz Navidad. 좋아할 것 같아서. 안녕, 유튜브 친구들. 그만했으면 좋겠다, 진짜.
빨리, 빨리 꺼져, 빨리. 어디 다 들어가.
안녕하세요. 늦잠은
감사합니다.
발로 내 발 밟았고. 반짝반짝. 어디로 가? 어디로 가세요?
우왕.
야, 근데 안 보여.
너무 촘촘해. 이게 뭘까? 이거 타도 되는 걸까?
그거 아니야?
타도 되는 것 같은데?
어?
투시티. Airport.
홍콩 웨스트 센트럴 간다.
야, 냄새가 사뭇 다르다. 냄새가 그 약간 사람들이 왜 홍콩 냄새 안 좋다는지 알겠어. 냄새가 진짜 개 찝찝한 냄새다.
그거 냄새나 지하도 냄새.
겁나 찝찝한 냄새나.
야, 지하도 냄새 좋아. 왜 그래? 내가 아지노 냄새 났어. 아지노 이런 냄새 날 것 같아.
몰라. 그냥 냄새가 아니야.
다음에 저도 야, 해보고 싶다. 진짜 해보고 싶긴 하다. 없어 죽을 것 같아. 궁금해, 그냥. 그냥 궁금해, 어떤 느낌인지.
홍콩 Station. 빅토리아 하버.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 건너편 넘어갈 수 있나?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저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나?
이렇게 가보자.
투 아이에프씨, 원 아이에프씨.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여기 끝까지 이렇게 걸어.
저기 끝에도 꺾어져 있어.
아니야.
그래?
뭔가
어, 여기 맞는 것 같아. 이쪽으로 쭉 가면 되는 것 같아.
이거 가자, 이거.
저리로 가서 타나봐.
어디야?
이쪽에서 이렇게 기다리다가 타나봐. 야, 배가 되게 무서운데?
야, 근데. 아, 너무 울렁울렁거리는데?
이거 한 장 찍고 여기 넘겨, 넘겨, 한 장 찍고 넘겨야 돼? 귀찮네.
나 지금 말하려고. 피부 티 안 날 것 같아.
그냥만 존나 진하게 발랐지.
아, 우리 폴라로이드도 찍어야 돼.
자연스럽게 존나 까뜨기 바르고.
끝을 묶어버릴까? 어차피 안, 안 붙일 거면? 아, 근데 몰라, 저건 일단. 어, 볼 때도 이렇게 맞지 않아? 아니, 어, 맞아, 맞아. 어, 야, 이거 이가 빠져. 씨. 아, 다 뺐네. 미쳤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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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들어, 약간 들어. 약간 들어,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들어. 그래, 그냥 두 개 들자. 아, 씨발. 뭐하는 거야, 진짜. 아, 내 빠졌어. 꼈어. 야, 이거 뭐하냐? 이 거꾸로. 맞나?